つめはどうかというと、ふたつめも全体的にはこうポジティブが多いけれど、でもドビュッシーの月の光と比較すると心地よくないという。
에스엔에스 사용 실태 조사 같은 걸 잠깐 하고 있는데 あなたが好きなゲームのタイトルを教えてください. 당신이 좋아하는 게임 타이틀 알려달라고 하셔서 앙상블을 썼습니다. 마이까. <laughs> 앙스타. 그 너무 웃겨.
다 빈가? 지디 아니야?
지민도 있고 지문도 있고 저 지디.
아, 지민이구나. 아, 역시, 역시 비티에스. <laughs> 역시 일본. 아, 난 이거 할 거야.
드링크만 준다고?
어, 드링크만.
음.
이, 할 거야?
어, 나도.
じゃあこれで二つください。
아, 이것도 다 준다는 소리야?
어, 어, 맞아.
어, 좋다.
그치? 코난 세트.
劇場内での鑑賞中も含め、マスクの着用をお願いしております。協力ください。
네, 대박이다.
着用のままお願いいた します。
쿠션? 어, 쿠션 같아.
어, 너무 귀엽다.
이거 대박이야, 이거.
お願いしております。
아크릴 스탠드 이거.
お願いいたします。
파우치도 있다. 이걸 들고 다닐까? 일본 사람들은? <laughs> 나는 못 들고 다녀. <laughs>
オンシネマの最新情報やクーポンなどを提供する嬉しい会員サービス。オンラインチケットが通常より早く買えます。
애니메이트 로고.
제가 필름 카메라를 하나 사서 그 필름을 사려고 사카에 지하상가에 있는 카메라점에서 하나 샀어요. 다음 곤약 젤리 하나 샀습니다. 맛있으니까. 네. 그래서 먹으면서 언박싱 해야지. 이건 뭐지? 전 산 적이 없는데 막 이런 거 들어있네요. 만원? 역시 망가의 나라, 일본. 이거는 돈키호테에서 샀어요. 이렇게 네, 킹불에 달려고 샀습니다. 근데 제가 킹불이 없어서 애니메이트에서 킹불을 샀어요. 약간 이게 배보다 배꼽이라는 쇼핑? 킹불이 꽤 비싸더라고요. 삼만 육천 원이나 해. 왜 이렇게 비싸? 어! 깜짝이야. 응? 왜 불이 들어왔다가 안 들어오죠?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아씨, 이거 교환하러 가기 너무 귀찮은데. 뭐 어쨌든 이건 일단 잠깐 냅둬볼게요. 아니, 이렇게 조잡한 게 삼만 원이라고? 하, 이해할 수 없어. 오타쿠들 아주 몰라보는 거야 그냥. 제가 필름 카메라 때문에 다른 건전지는 사왔는데 저 조그마한 걸 안 사왔단 말이에요. 아우, 너무 화가 나네. 일단 이건 아까 애니메이트 밖에 있던 가챠 기계에서 삼천 원, 무려 삼천 원이나 주고 뽑은 레미레미 도레미의 오모차입니다. 눌리긴 하네. 위에 올려놔야지. 어? 안 세워진다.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지? 셔플! 셔플 배지를 세 개 샀어요. 히요리가 있길 바라며 아이돌 사이드로 세 개를 샀고요. 어? 오, 리츠. 다음. <laughs> 어? 문라이트 같아. 어? 타츠미. <laughs> 세 번 만에 뽑을 거라고 기대하지 않긴 했는데 그래도 백 퍼센트 월광이다. 백 퍼센트 문라이트다. 착. <laughs> 미쳤나봐. <laughs> 바로 이렇게 파랗게 나와주네. 어머. 딱 세 개 샀는데 굉장히 성공적인 가차였습니다. 어, 더 안 살기 잘했다. 이게 하나에, 하나에 사백사십 엔밖에 안 해요. 사백사십 엔. 한국에 있는 친구가 굿즈샵에서 이거를 대신 사줄까? 라고 했을 때 팔천팔백 원이었거든요. 두 배가 넘는 가격이네. 진짜 양아치들 아닌가? 어쨌든 오늘 저의 소비는 굉장히 성공적이었던 걸로.
어쨌든 저는 요 놈을 들고 드림 라이브를 가서 열심히, 애드는 안 나오지만 닌닌, 저의 차의 닌닌을 향해 열심히 응원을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라이브까지 두 달이나 남았지만.